아, 이 차체가 생각보다 엄청 높아. 그냥 한 번에 올라가는 게 멋있긴 해. 이렇게도 안 부셔질 것 같아. 그냥 엄청 강해 보여. 그냥 아무거나 다 박아도 그냥 거기를 찌그러뜨리지 얘가 찌그러질 것 같지 않은. 나 간다. 간다. 비켜라. Go! 순덕이들 hi hello 윤순임당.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어마무시하게 큰 차량을 또 가지고 왔어요. 바로 시선 강탈, 압도적인 크기의 바로 팰리세이드입니다. 여러분 사실 제가 구형을 이 리뷰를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전폭이 몇 센치고 뭐 이 몇 미터고 뭐 이거를 솔직히 체감이 안 되시잖아요. 영상을 보실 때는. 제가 오늘 몸으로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외관 같은 경우는 기존 구형에 비해서 저는 변한 게 딱 이런 느낌이에요. 구형 그 얼굴에다가요 딱 마스크처럼 딱 씌운 느낌이에요. 그만큼 구형에 비해서 구형은 약간 순한 맛이라고 하면은 요 팰리세이드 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느낌은 뭔가 로봇 같으면서 우직하고 강인함이 느껴진 그런 외형으로 확실히 변했어요. 그냥 엄청 강해 보여. 그냥 아무거나 다 박아도 그냥 거기를 찌그러뜨리지 얘가 찌그러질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얘는요 라이트를 딱 켰을 때 신기한 게 뭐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라이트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문양으로 뻗어갖고 이렇게 딱 막혀 있잖아요. 그 대신 여기랑 여기가 나와요. 실질적으로 뭔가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불빛이 이 눈에서 레이저를 쏘는 게 아니고 관자놀이에서 쏘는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궁금하기도 해요. 밤에 이 라이트가 잘 보일까? 조그만한 요 라이트로 앞에가 다 보일까는 좀 궁금하긴 해요.
이게 그릴이랑 이렇게 이어 붙인 거는 되게 센스 있어서
이어 붙였어? 어? 아, 여기서 방향지시 나오는구나. 그러네. 얘도 라이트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 여기 보니까는 뭐가 이렇게 들어갈 만한 뽕뽕뽕뽕이 있네. 이거랑 똑같은 건 줄 알고 착각을 했어요. 여기서 뭔가 깜빡이가 나왔다면 뒷차에서 봤을 때 이게 희미하게 약간 불빛 깜빡깜빡밖에 안 보였을 것 같은데 시원하게 방향 지시등 정확히 알려준다는 거 역시 안전성을 고려한 점. 이건 너무 좋아요. 귀에도 나오네. 이거 너무 좋다. 여기 원래는 여기만 반짝반짝 하는 건데 여기까지 아예 다 보여준다. 자, 어쨌든 라이트를 켰을 때 제가 우려했던 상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현대는 현대다. 어, 그런 거 걱정하지 않게 알아서 딱딱딱 만들어준다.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이거가요. 이 현대 마크가요. 진짜 압도적으로 엄청나게 크거든요. 어, 내 발 사이즈야. 보시면 현대마크가 엄청나게 큰데 큰 거에 비해서요 이 차체 자체도 워낙 크니까는 얘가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 이런 디테일도 있어요. 위에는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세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잖아. 이렇게 점점점 얇아진다요? 이래서 두 손가락, 한 손가락, 새끼손가락 이렇게 점점점 얇아지는 건데 이 디테일 찾으시는 분 있어요? 나예요. 너무 다 꽉 막혀있으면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섬세한 디테일들이 들어갔다라는 거는 어, 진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캘리그라피에만 들어가는 그릴이거든요. 이 크롬 그릴이.
아.
원래 밑 살짝 블랙 하이 글로시?
어, 어, 근데 그게 이쁘긴 했겠다. 하지만 캘리그라피가 더 비싸잖아요. 보시면 아는 거예요, 이제. 약간 부드러우면서 잘생긴 느낌이 있는 거는 캘리그라피 밑에 등급. 강인해 보면서 우직하면서 뭔가 어, 막힌 느낌인데 가면을 쓴 것 같은데 하는 건 캘리그라피. 기억하세요. 아, 이 차체가 생각보다 엄청 높아. 되게 높아요, 확실히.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타이어 같은 경우도 지금 몇 인치? 이십이 인치야? 이십일 인치, 이십이 인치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로 실제로 보면 이 바퀴가 엄청 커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여기 휠을 보시면 이 휠이 진짜 이쁘거든요. 실제로 보면은. 뭐가 또 이쁘냐면요, 이렇게 뭔가 깎아놓은 듯한데 여기 가운데가요, 펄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멀리서 보니까 어쩐지 반짝반짝 거리더라고.
캘리그라피 전용 휠이에요.
아, 근데 이건 이뻐요. 아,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앞에서 뭔가 막혀있는 느낌이 있다라고 한다면 휠에 와서 이렇게 뭔가 펄이 뻑뻑뻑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휠 자체, 이 휠 때문에 캘리그라피 해야겠는데? 아, 진짜 이뻐요, 휠이. 시선들이 다 여기에 멈출 것 같아요. 일단 휠이 너무 이뻐가지고. 아까 잠깐 언급해드렸던 그 귓바퀴가 달린 이 사이드 미러, 이게 진짜 크기가요, 이게 얼마만 하면요, 이게 진짜 커요. 와, 이게 확실히 높긴 한가 봐, 차체가. 내가 이걸 할 때 이렇게 까치발을 들고 이러고 하네. 손잡이 진짜 엄청 커. 이렇게도 안 부셔질 것 같아. <laughs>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 이 사이드 스텝이 없다라는 게, 아, 이거 좀 아쉬워요, 조금. 왜냐면 이렇게까지 큰 차량인데 물론 타는데 그걸 오일을 이렇게 밟고 가는 게 뭔가 더 짜칠 수도 있어. 그냥 한 번에 올라가는 게 멋있긴 해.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한 번에 내리는 게 더 좋긴 해요. 그래도 이렇게 큰 차라면은 원래 이렇게 밑에 달려있는 사이드 스텝이 조금 조금 아쉬워요, 솔직히 말하면은. 저보다 더 작은 애들도 많이 탈 텐데.
누나가 일곱 살 아이다.
일곱 살? 그럼 휠을 이만큼 줄인다고 쳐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 돼요. 이게, 이게 안 올라가네. 그 아빠가 들어줘야겠다. 뒷모습은 달라진 게 여러분 육안에는 혹시 확인이 되시나요? 저는 조금 확인돼요. 왜냐면 보고 왔거든. <laughs> 뒷모습 사진을. 아, 내가 근데 제대로 구형을 좀 보고 올걸. 그럼 짚어드릴 수 있는데.
왜 안 보고 왔어?
너가 편집으로 써줄 거니까. 보시면 구형 같은 경우 여기가요, 이렇게 뿅, 뿅, 뿅 이렇게 약간 뚫려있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뒷부분 달라진 게 깔끔하게 이렇게 쫙 막아놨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앞부분이랑 뒷모습이 조금 통일성 있다라고 하는 게 딱 깔끔하게 딱딱 마감 처리가 뭔가 잘 된 그런 느낌, 이렇게 딱 낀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변했어요. 스텝 부분 말고는 어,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해서 그렇게 크게 달라진 점은 없다.
브레이크 등도 바뀌었어요. <laughs> 누나 원래 거 어떻게 생긴지 모르잖아, 근데.
때를 맞출 수 있지.
어.
이렇게 두 개만 들어와요. 원래 세 개가 들어왔는데요. 브레이크 등이 원래 여기에 있었는데 여기에 브레이크 등이 여기 위에도 나와요. 맞아? 오, 위에 있는 거 몰랐어.
원래는 이게 짧았어, 선이.
오. 아, 한 이 정도만 있었는데 이렇게 길어졌구나. 어, 이런 부분 너무 이뻐. 뒤에서 봤을 때 되게 이쁠 거거든, 분명히. 이렇게 짱 딱 같이 나오는 거. 원래 근데 팰리세이드 엉덩이가 원래 워낙 이뻤었거든요. 그러니까 안 바꾸길 잘했어. 이게 말이 안 되게 넓거든요. 이게 말이 안 되게 길거든요, 지금. 살짝 이렇게 파여 있어요. 둥글게 돼 있다 보니까 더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서 다리를 딱 붙이면요, 뒤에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아요. 아, 지금 여기 이렇게 트렁크에 보면요, 이 열이랑 삼 열을 제가 다 이렇게 접히고 할 수 있는 게 다 지금 여기 모든 조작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 너무 편하다. 그럼 한번 삼 열을 한번 폴딩을 해볼까요? 와우!
어? 팰리세이드는 확실히 성격이 급하지 않네. 원래 이렇게 탁! 그래서 나 얼굴도 많이 맞았고 허그도 당하고 막 별짓 다 했는데 이거는 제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천천히 나 간다! 간다 비켜라! 간다! 이러고 덮이니까.
폴딩부터
와. 그리고 뒷부분을 보시면은 사실 어? 뭐야? 어? 어? 나 앉을 수 있어. 차박도 넘어서서 그냥 많은 짐들을 다 넣고 다니기에도 충분하고 이 정도면 원룸 이사도 가능해. 어, 어, 편해. 와우, 너무 편한데요? 쭉 밀면은 당연히 일자로 딱 폴딩이 되겠지만 바람은 여기서 들어오지, 여기는 위에는 개방감이 있지 이러면서 커피 한 잔을 이렇게 마시다 뭐 이렇게 걸리면서 일어나는 거야. <laughs> 팰리세이드 차주분들 한번 이렇게 한번 잡고 한번 해보세요. 진짜 편해요. 또 시작됐네, 또 시작됐어. 안녕. 하늘 이쁜 거 봐. 하다 오 이렇게 위에 개방감이 쭉 있죠. 와, 그리고 여기에도 아무래도 이렇게 창문이 있다 보니까는 개방감이 진짜 좋아요. 이 차체감도 굉장히 높아요. 제가 여기 이렇게 앉아있을 때. 어, 그러다 보니까 밑에 물이 흘렀으면 좋겠다, 계곡처럼. 그럼 이렇게 해서 발장구 치는 건데. 자, 뒷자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오, 이거 뭐야. 지금 뒷자리는 확실히 공간이 굉장히 시트 포지션도 좀 높고 시트 자체도 굉장히 편안하면서 공간 자체는 충분히 여유로워요, 되게. 지금 어, 이 손잡이가요, 중간에 이렇게 들고 있을 수도 있잖아. 제 어깨가 너무 올라가 있으면 이걸 이렇게 내릴 수 있어요. 너무 편하다, 이런 부분은. 어, 이 끝이네. 아, 이 정도까지 딱 제껴주는구나. 근데 일자로 누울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일자로 눕고 싶으면은 뒤에를 폴딩을 하고 나가고 싶지 않을 정도예요. 나가기 싫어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 부분, 헤드 부분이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딱 편할 것 같은 헤드를 갖고 있지 않아요? 그 모양새 자체도 실제로 이렇게 됐을 때요, 굉장히 편하네요. 자, 그럼 뒷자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앉아볼게. 헤드를 딱 이거 왜 이렇게 있는 거야? 뒷자리는 확실히 앞자리에 비해서 여기 공간이 좀 좁다 보니까는 체구가 좀 있으신 분들은 뒤에 탔을 때 조금 답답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앞에 이렇게 뭔가 시야가 확 트여있다 하더라도 뒷자리 자체는 천장이 낮지 않은데도 뭔가 낮은 느낌이 들고 개방감이 있을지언정 이렇게 앉아있을 때 뭔가 너무 직각이고 이게 되는구나. 그래도 답답하실 수 있다. 왜냐면 앞부분이 확실히 공간이 너무 적어요. 여기가 주먹 한 개밖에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저보다 키 크신 분들이 탔을 때는 이게 다리가 많이 걸리실 것 같아요. 다리가 이렇게 올라가셔야 돼요. 헉, 뒤에도 열 시트가 있네. 어쨌든 뒷사람들까지 이제 열, 열 시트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거. 헉, 너무 좋다. 그리고 일단은 여기에 이미 여기 공조기가 있기 때문에 뒷사람들도 이제 여름에도 시원하게 에어컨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점. 운전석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에 들어와서 일단은 한번 켜봐야죠. 어, 내부 디자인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화려해요, 여러분. 실제로 봤어요. 왜냐면은 여기 있는 이 빗살 무늬들이 굉장히 화려해요. 앞판보다는 내부가 좀 화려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이런 빗살 무늬나 이런 패턴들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화려해요. 그런 부분에 깔끔함 속에 화려함이 담겨져 있는, 딱 공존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촘촘한 빗살 무늬가 엄청 얇게 뻗어있는 실선 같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면 얘네도 일정한 간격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딱.
간격 있게 딱딱딱딱 빗살로 돼 있는데 어 저는 우드 이런 계열보다는 이 무늬가 들어간 게 조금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어쨌든 여기도 이렇게 화려하지만 지금 여기까지도 화려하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팰리세이드는 뭐다? 깔끔함과 화려함이 공존해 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이렇게 화려하다가요, 갑자기 여기 이렇게 슉 왔어요. 패턴까지 화려하잖아요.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서 갑자기 엄청 깔끔해. 그리고 우와! 이거 너무 고급지다. 오, 이거 너무 고급지다. 이런 생각을 했지? 이것만 누르면 이렇게 싸라랑 이렇게 열려. 지금 제 눈에 굉장히 깔끔하면서 세련돼 보이는 딱 디자인이에요. 진짜 너무 각지지도 않고 너무 둥그렇지도 않은 다듬은 이런 느낌. 이 패턴, 이 버튼 누르는 이 변속기 모양이랑 비슷하게 다 이렇게 패턴을 맞춰놓으니까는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 눈에 피로도가 좀 적어요. 그리고 에어컨 공조기도 따로 나눠져 있는 부분들이 아니고 일자로 이렇게 쫙 돼 있다 보니까는 이런 부분까지 깔끔함에 플러스를 더 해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딱 올려보면은 아, 진짜 수납 공간 진짜 끝장나요. 와, 이 정도면요, 제가 볼 때는 이런 물병 있잖아요. 이 물병이 적어도 다섯 통은 들어가요. 또 활용도가 좋은 게 이걸 이렇게 돌리면은 헉! 이렇게 여기까지도 수납으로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여기도 있어요! 우와, 여기도 있었어? 어, 이거 안 보였어. 수납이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차 중에는 여기는 가장 큰 것 같아요.
진짜 역대.
진짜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여기는.
룸미러가
응. 어, 뭐야? 어, 뒤를 비춰주네? 저 봐봐요, 똑같죠? 이거랑 이거랑 똑같죠? 뒤를 비춰주는 거예요. 나 나오지! 나 나오지! 와, 이게 진짜 화질이 엄청 깔끔해. 심지어 대박인 건 뭔지 알아요? 제가요, 저 멀리 있는데 보이는데 이게 보이더라니까? 보여갖고 내가 그거 보면서 그 지점에 멈춰서 행동을 한 거야. 또 소렌토랑은 완전히 다른 매력이네요. 되게 뭔가 아이디어들이 많고 뭐 이런 것들이 엄청 좋다. 오히려 외부보다요, 내부에 들어왔을 때 더 진짜 이 차 정말 좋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제 주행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부드러운데? 엄청 부드러워요. 어, 약간은 좀 뭔가 밟았을 때 버거운 느낌이 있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딱 밟았을 때 싹 하고 이렇게 나가는 힘이 굉장히 좀 부드러워요. 되게 의외다, 이런 부분은 또 이렇게 앉았을 때 그 시트 포지션 이런 제가 보는 시야의 느낌은 모하비랑 비슷한데 모하비보다 더 부드럽고, 그리고 브레이크 같은 부분은 이렇게 뭔가 살짝 밟는다고 그걸 꽉 잡아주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슥 일정한 힘을 좀 얕게 이렇게 눌러서 꽉 잡아주는 느낌이어가지고 더 세게 눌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신형 팰리세이드가 서스펜션 부분이 조금 더 개선이 됐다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 어, 여기 방지턱 있다. 한번 가보자. 아, 막 엄청나게 부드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없고 어, 굉장히 딱딱해요. 하부가 진짜 딱딱해요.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적당한 서스펜션을 갖고 있다. 뒷자리 승차감 어때? 뒷자리 굉장히 좋지 않아?
뒷자리 전혀 불편함이 없어.
그치?
오히려 앞에보다 뒤에가 더 좋은 게.
진짜 좋지? 맞아. 운전석에서 제가 운전을 하는 주행감보다 뒤에 타고 있을 때 그 승차감이 뒷자리가 훨씬 편하더라고요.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솔직히 말하는 운전, 운전을 제가 해봤을 때 주행감, 정말 차체가 좀 높고 큰 차를 끌고 있다는 체감적인 느낌이 확실히 오고, 그래서 좀 단점 중에 단점인 거는 차체가 좀 높다라는 게 느껴지는 만큼 그만큼 살짝 꿀렁임들이 좀 있어요. 울렁울렁 이러면서 가는 느낌? 근데 그게 기분이 나쁘냐? 아니, 약간 기분 좋음에 살짝의 꿀렁임. 기분이 나쁜 꿀렁임이 아니에요. 정말 에스유브이의 그 승차감 그냥 고 그 느낌이에요, 그냥. 근데 브레이크는 또 말씀드리는데 좀 세게 밟으셔야 될 것 같아요. 준 힘보다 조금 덜 힘을 줘준다라는 느낌이 좀 와요. 페이스리프트된 팰리세이드 차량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 진짜 느낀 소감을 말씀드린다면 아 진짜 크고 야무지고 진짜 단단하다. 그 안에 또 세련됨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그 안에 또 섬세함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그 안에 귀염성만 없어요. 귀엽지만 않네. 그러게. 근데 다른 매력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진짜. 어, 전 충분히 리뷰 만족하게 하고 갑니다. 자, 이만 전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빠비.